물폭탄이 쏟아지던 날 누군가는 휴풍을 결단했다. 알아주는 이는 없었지만 누구도 보지 않아도 이들은 제철소를 지키고 있었다.
사고로 휴풍 실시.
확인. 피씨아이 밀 이동 확인.
다들 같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.
아, 네. 그 후로는 특이사항 없습니다. 생각보다 조용히 지나간 것 같지?
삼선제 김희수 주임, 현위치 보고하세요.
이상입니다.
무슨 일입니까?
공장이 침수됐습니다.
공장 씨씨티비입니다.
들어가기 직전 상황이었습니다. 감광 상태라고. 그러면 문제가 아주 복잡해집니다.
참고로 운전실 연결이 안 됩니다.
용선 피트가 용선 피트가 여기 배수장을 똑딱해.
예, 상황부 가겠습니다. 우리 우리 성벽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곳곳에서 터지기 시작했습니다.
아니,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?
피트 동생이냐?
아, 나 선배 또 무식한.
어제도 우리 집 물 새가지고 내가 그거 푸느라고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아주 그냥 선배 말을 개똥으로 알아요.
선배, 쇳물이 몇 도인지 알아요? 로 변하면서 부피가 몇만 배로 팽창하고 순식간에 꽉!
그리고 선배 말 이휴 이어폰 꽂았네. 다들 피해요!
직원분들 그 입구 쪽 운전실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, 가열로 반대쪽 직원분들 이쪽에 있을 수도 있어요.
제철소에서 불난 거 아니다라고 했거든요.
전기실에?
합선입니다. 그래서 들어오는 전력도 다 끊길 것 같습니다. 제철소 주요 공장 모두 블랙아웃입니다.
방전이 되면 순간적으로 쇳물이 역류하거든요.
고로, 고로 전력 모두 상실됐습니다.
공장장님, 공장장님 들리십니까?
되면 수동으로 밸브를 여닫을 수 있습니다. 공장 절반이 날아갈 수 있습니다.
위치만 확인되면 방법은 저희가 찾아보겠습니다.
죽을 뻔했지.
수동 밸브 작동 한 번 안 해본 놈이 거기가 어디라고 어디 있는지 제 머릿속에 다 있다는 거 아닙니까?
얘 봐라, 클 뭐? 우리가 무슨 놀이공원 가는 줄 아냐? 야.
아, 폼 다 잡고 나는데 지금 어떻게 빠집니까?
너 괜히 가기 싫으니까. 아니, 아닙니다. 여기야! 선생님, 헛소리 하지 말고 빨리 올라가기나 해.
만약 그게 산소면 폭발할 거고.
에스엔에스에 도는 불기둥 사진, 그거 화제가 아니잖아요.
포항제철 침수 피해 현장입니다. 태풍 힌남노는 이천삼 년 매미.
그 사망자나 실종자 현황은 저, 고로는 어떻게 됐습니까?
그 용선 피트가 침수된 상태라.
아니, 넉대요?
그러니까 십삼 미터나 되는 용선 피트에 물이 꽉 찼습니다.
괜찮아요.
사처리장이요? 모래 욕조에 쇳물을 부어서 버린다.
이것만 보고 제대로 구현할 수 있을까요?
선배님.
쉬지도 못하시고.
아이고, 엄장장예.
예, 뭐 이 정도면 최선이죠.
이십오 톤 트럭.
그래. 태풍은 막았지. 늘 말라붙어 있던 냉천은
믿기지 않아서 조사를 좀 해봤습니다. 가볍게 갈아치운 폭우였죠.
물폭탄의 실체.
와, 물이 뛰어오네.
슈풍은 성공했지만 위기는 끝나지 않았다. 전력은 끊기고 언제 폭발할지 모를 용선 피트를 지켜야 했다. 지하엔 물이 차오르고 끓어오른 쇳물은 식을 줄 몰랐다. 전기의 힘도 기계의 도움도 없이 그날 오직 사람의 손과 사람의 힘으로 그들은 싸웠다. 그날 제철소를 지켜낸 건 기술이 아닌 사람이었다. 이름 없는 이들의 땀과 결단이 하나의 드라마를 완성했다.
아, 제 성질머리가 뭐 도움이 될 때도 있네요.
성남 물폭탄이 쏟아지던 그 어둠 속에서도 문사원이 우리를 지켜냈잖아요. 일주일이죠.
이, 일, 재개!
석회 녹화 준비됐습니다.
욕조에 쇳물을 쏟아붓는 사처리도 쇳물을 받아낼 수 없다면 사백오십 톤급 타워크레인이 동원된다.
대표님, 고생하셨습니다.
와, 진짜 멋있으십니다, 우리 형님. 아니, 곧 나올 겁니다. 저기.
기어이 불꽃은 피어올랐다. 그렇게 다시 타올랐다.
낮으면서 빌어보려고요.
나에게도.
가장 큰 초유의 재난인데 역사의 길이면.